니할 사막에서 프리드의 유산을 찾아낸 영웅과 심연의 결정을 찾기 위한 여정에 목을 실었다. 한편 메이플 월드는 새로운 전쟁의 긴장감에 내몰리고 있었다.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프리드는 아공간이 허물어졌다고 했는데.
이미 오시리아 대륙을 벗어났어. 너무 높게 올라와서 어디쯤인지도 모르겠는걸?
뭐, 어디든 상관없잖아. 방해물이 있으면 손봐주면 그만이야.
추적자는 없어. 병사들은 무사히 따돌린 것 같아.
아, 다행이네요. 마족 군대는 이대로 한동안 연합에게 맡기기로 해요.
그래, 여제를 믿을 수밖에.
비행선이 멈췄어요.
뭐야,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 기름이 다 됐나?
고대신이 기름으로 움직일 리가 없잖아.
아공간이 아직 허물어지지 않은 건가?
이것도 프리드가 예상한 범위일까?
여기서 끝이 아닐 텐데. 그런데 팬텀이랑 루미너스는 뭐라는 거야?
날 찾았어? 움직이는 고대 유적이야. 궁금하지 않을 리가 없잖아. 잠깐 구경 좀 했을 뿐이야. 보다 여기가 목적지는 아니겠지?
확실히 신기한 곳이더군.
뭔가 알아낸 거라도 있어?
이 유적을 움직이는 마력과 심연의 결정의 기록을 최대한 분석해보고 온 길이야. 유적이 멈춘 걸 보니 내 생각에 어느 정도 맞았나 보군.
뭔가 알아낸 게 있나요?
일단 심연의 결정이 있던 공간은 허물어진 게 맞아. 하지만 그게 그대로 메이플월드에 흘러들어온 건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검은 마법사가 심연의 결정을 숨겨두었던 곳은 메이플월드와 메이플월드의 평행세계 그 중간이었어.
평행 세계? 그게 뭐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아닌 우리 세계의 평행선상에 위치한 또 다른 세계야. 평행세계는 하나의 뿌리에서 시작하지만 서로 독립적인 위치에 존재하지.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원래 원세계와 평행세계는 절대 닿을 수 없어. 하지만 그건 원세계의 균형이 유지될 때 이야기야. 초월자의 균형이 망가지면서 자연스레 세계의 틈새가 사라졌지.
그러고 보니 새로운 세계로 갈 수 있다는 포탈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던 것 같은데.
아마 프리드가 살아있었을 때 그곳에 닿을 방법이 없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이 유적으로 안내한 거지. 이 유적은 고대 신, 초월자의 힘을 흡수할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물질이라 신적인 존재의 힘을 끌어당길 테니까.
그렇다면 심연의 결정은 현재 평행세계에 있다는 말인가요?
그래서 방향을 잃고 멈춘 거군.
분명 평행세계로 가는 포탈이 헤네시스에 있다고 들은 적 있어.
하지만 그건 사람 하나가 겨우 통과할 정도라고 들었는 걸. 이 커다란 걸 가지고 어떻게 간단 말이야. 우리끼리 넘어간다 한들 심연의 결정을 찾을 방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
프리드도 거기까진 생각 못한 것 같은데?
아니, 방법은 있다. 바로 이 유적의 힘을 사용하는 거야.
고대신의 힘을 말인가요? 하지만 무슨 수로...
프리드만큼 유능한 마법사가 한 명 있지. 특히 평행세계에 관해서는 그 사람보다 잘하는 마법사는 없을 거야.
그래, 그렇게 된 것이로군. 그래서 이 비행선이 통과할 만한 포탈을 열고 싶다는 건가?
네, 하인즈님이라면 평행세계에 대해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했거든요.
분명 이 유적의 동력원을 사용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닐세. 하지만 이건 우리가 쉽게 다룰 수 있는 힘이 아니야. 포탈이 완성된다 하더라도 불완전한 형태일 걸세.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왕복할 정도로 불가능하진 않으리라 보는데.
알겠네. 하지만 시간이 많지는 않을 걸세. 내가 만들 수 있는 포탈은 유적과 지면의 결정이 끌어당기는 힘에 잠시 구멍을 내는 것일 뿐 잔잔한 호수에 파문을 일으키는 거나 마찬가지지. 포탈은 점차 작아지다가 그대로 소멸할 걸세.
그 정도면 충분해. 그렇지, 은월?
그 평행세계란 건 메이플 월드는 다른 차원인 건가?
그렇지 않네. 그대들이 가려는 세계의 이름 프렌즈 월드, 메이플 월드를 비춘 일종의 거울이라네. 엄밀히 따지면 다른 차원이 아니라 메이플 월드와 같은 차원에 속한 세계지. 다른 차원에 대한 단서는 종종 발견되어져. 지금 우리가 관측 가능한 차원은 세 종류. 메이플 월드, 그란디스, 그리고 마스테리아. 이 세 개뿐이네.
잠깐, 마스테리아라면 분명 마족들의 고향이잖아. 그건 메이플월드 남쪽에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마스테리아가 또 다른 차원이라고?
그렇다네. 한때 마스테리아를 평행 세계로 인식한 학자들도 있었는데 여러 정황상 마스테리아는 메이플 월드와는 다른 차원이야. 그런데도 마족들이 계속 메이플 월드에 나타나고 있었던 건 이미 오래전부터 메이플 월드 남쪽에 마스테리아로 이어지는 공간이 있었기 때문이지.
메이플 월드와 연결된 포탈이 있다는 건가? 생각지 못한 이야기군.
누가 왜 마스테리아를 메이플 월드와 연결한 거지?
글쎄, 그건 나도 알 수 없지. 다만 마스테리아는 이미 멸망해가고 있는 곳이라더군.
세계수를 납치한 군단장은 마족이잖아. 마스테리아 출신은. 이번 일은 검은 마법사의 명령이 아닌 건가?
모르겠어. 어쩌면 데미안은 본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걸 수도 있겠네.
어느 쪽이건 저희가 해야 하는 일은 변함없어요. 심연의 결정을 확보하고 세계수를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평행세계는 처음 가보지만요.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은데? 따로 준비가 필요한 사람은 없겠지?
그래, 시간이 지체됐어. 출발하지.
잠깐! 심호흡 좀 하고.
알겠네. 포탈이 견딜 수 있는 건 약 하루 정도야. 그리고 알고 있겠지만 현재 연합과 마족은 일촉즉발의 상황이네. 자네들의 작전이 성공하길 바라지. 건투를 비네.
예상대로 포탈이 열렸다.
전군 진격한다!
기다려라. 심연의 결정을 내가 차지하겠다.
잘 들려요? 이제 곧 작전 시작이에요.
여긴 메이플 월드가 아니니까 너무 눈에 띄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겠어.
그건 안 되겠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뒤늦게 기억상실이라도 걸린 거야?
이 세계의 박물관이라니 무슨 보물이 숨겨져 있을지 궁금하잖아? 이래서야 비밀 작전을 할 수 있겠어?
팬텀, 진지하게 해주세요. 심연의 결정은 확실히 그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으니까요.
걱정하지 마. 이런 일을 팬텀만큼 잘해낼 수 있는 사람은 없어.
<laughs> 이제 긴장 좀 풀어, 에반. 은월 말대로 내 전문 분야니까 걱정 덜해.
우리의 작전은 간단해. 잊지 않았지. 소란을 최소화하며 시면의 결정의 위치, 그리고 가능하다면 훔쳐낸다.
가능하다면이 아니라 무조건이야. 내가 훔치려고 마음먹었을 때 실패한 적은 없거든.
네? 정말요?
사실 딱 한 번 있었지만 그 얘긴 네가 좀 더 크면 들려주지.
아무튼 메르세데스랑 루미너스도 행동을 시작했을 거예요. 상황을 봐서 합류해요.
근데 정말 셋만으로 괜찮겠어?
만약을 대비해서 아브락사스에 남아있는 인원도 있어야 하니까요.
맞는 말이야. 우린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게. 부탁한다, 팬텀.
좋아, 맡겨만 두라고. 파티라. 평행세계의 파티도 따분하긴 마찬가지고. 일단 정보 탐색부터 시작해볼까?
그러니까 닥터 림을 찾으라는 거지? 마침 잘 됐네. 그 닥터 림이라는 사람이 무슨 발표를 시작한다나 봐.
드레스가 잘 어울리는 걸, 메르세데스.
팬텀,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니야?
너는 너무 긴장하는 것 같아. 귀여운 후배가 생겼다고 너무 무리하지 마. 센 척하는 건 셈이만 하면 충분하니까.
그래도 좀 위험 있는 모습을 보이란 말이야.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이제 곧 발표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 사람이 닥터 림?
대단해 보이지 않은데?
안녕하십니까, 닥터림입니다. 벌써 수년 전의 일이군요. 제가 다른 세계가 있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음모론이라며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년이 지난 지금 이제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은 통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거대 싱크홀 현상 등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세계가 직면한 문제입니다.
메이플월드의 불균형이 평행세계인 이곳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건 프리드의 이론이랑 비슷하네.
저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불가사의한 것들을 모조리 연구했습니다. 어쩌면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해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흔적들을 말이죠.
저건
메이플월드의 물건이래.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불가사의한 물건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 신비로운 물질에 접근하면 모든 전파와 자기장이 왜곡될 뿐만 아니라 질량 또한 관측할 때마다 매번 달라지지요. 한마디로 우리 세계의 물리법칙이 이 물질 근처에서만큼은 통하지 않는 겁니다. 이 물질이야말로 우리 세계가 보다 거대한 무언가에서 떨어져 나온 일부에 불과할지도 모른다는 상상력을 불러일으킴과 동시에 우리가 믿고 있는 유일무이한 물리법칙이라는 것이 사실 절대 진리가 아닐 수 있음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저 박사님, 슬슬 결론을 말씀해 주시죠.
죄송합니다. 잠시 흥분을. 저는 이 물질에 인피니타시움이란 학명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바, 세계의 근원의 비밀을 담고 있는 이 물질이 지금 이 코스믹 뮤지엄에 전 세계 최초로 한정적으로 전시됩니다.
어떻게 생각해?
글쎄, 수상하긴 하지만 저 돌이 심연의 결정이라는 보장은 없어. 듣고 있지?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하지만 별다른 방법이 없잖아.
맞아요. 최소한 직접 확인해보기라도 해야겠어요.
동감이야. 저것 외엔 단서가 없으니까.
그럼 역시.
다른 세계에 숨겨져 있는 물질이라. 이걸 어떻게 갈 수 있지?
빠르게 쳐들어가서 빼앗아 온다면?
그쪽 세계는 우리랑 전혀 상관없어. 쓸데없는 소란은 피하는 게 좋아.
루미너스의 말이 맞아요. 거기다 적들에게 우리 위치가 노출되어서도 안 되니까요. 하인즈님이 이쪽 세상과 교류하고 있다고 했었죠? 혹시 거래를 할 수는 없을까요?
우리가 제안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거래라는 건 성립되지 않아.
하긴 심연의 결정이 필요한 건 우리니까.
강탈하는 것도 협상하는 것도 무리다. 그렇다면 남은 방법은 하나잖아?
역시 훔치는 수밖에 없지. 미리 건물 정보를 파악해두길 잘했어. 시민의 결정은 아마 건물의 보안구역에 있을 거야.
보안구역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두 개의 출입카드가 필요하다는 모양이에요.
두 개의 출입 카드라. 닥터 림과 박물관장이 하나씩 가지고 있을 거야. 어느 곳에서나 보물을 숨기는 방법은 뻔한 법이거든. 자, 그럼 메르세데스 준비됐어?
뭐? 무슨 준비?
뭐야, 너희 작전 설명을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 내가 변장을 해서 출입 카드를 얻는 동안 네가 닥터의 주의를 끌어야지.
뭐라고? 내가 무슨 수로?
듀얼 보호검이라도 꺼내보지 그래?
알았어. 대신 빨리 끝내. 알았지? 박사님? 정말 멋진 발표였어요.
누구시죠? 처음 뵙는 분 같은데.
그게 중요한가요? 저희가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봐봐. 잘하잖아.
다행이에요. 메르세데스가 닥터 림의 주의를 끄는 사이 팬텀은 닥터로 변장해주세요.
그래, 그래. 보관장에게 가서 카드키를 얻어내라 그거지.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잠깐만, 내가 쟤를 본 건가?
아, 못 자겠네. 샤베티.
루미너스, 팬텀과 메르세데스가 출입카드 2장을 입수했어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
우리만 연회장에 있다고 토라진 건 아니겠지, 샘님?
연회 같은 건 관심 없어. 그냥 빨리 이 세계를 떠나고 싶을 뿐이야.
까칠하군. 초월자의 힘을 빼앗는 돌이라니까 무서워지기라도 한 거야?
됐다. 너랑 말싸움할 시간 없어.
무슨 일 있어요? 루미너스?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아. 신속하게 끝내도록 하지.
이 레이저 감지기에 닿으면 경보가 울린다. 그거로군.